쭈꾸미집 오늘 양념에 관련해서 어, 사장님하고 우리 백종원 대표가 뭔가 이렇게 조금 뭔가 시합을 합니다. 자, 이제 잠시 후에 예, 골목 식당 대 아, 이제 쭈꾸미 양념 대결이 예, 펼쳐지겠습니다. 아, 오늘 도움 말씀에 조보아 씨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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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이 동네 입맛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이제 여사장님하고 아, 백종원 대표는 이제 대중적인 입맛을 잘 아시는 분이니까 긴장하시고, 예, 질까봐 아, 떨려하시고, 예.
그쵸. 천만 원 레시피.
이게 아, 천만 원짜리 레시피를 샀다는 점, 이건 또 무시 못하거든요.
그쵸.
예.
근데 또 여기서 사장님이 이기면 대표님은 뭐가 돼요?
아, 네. 아, 백, 아, 백종원 대표님도 한번 질 때가 됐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땀 한번 뿔, 삘삘 흘리는 모습. 예. 천만 원짜리 레시피로 만든 양념을 이천만 원으로 만드느냐, 천 원짜리로 만드느냐.
천 원으로 만드느냐. <laughs>
어서 시려.
별론가 봐요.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이거 누구의 휘파람 소리인가요?
<laughs> 대표님 건데요?
아, 백종원 대표가 휘파람을 불기 시작합니다.
근데 오히려 긴장되고 자신감이 없을 때 겉으로 있는 척 할 수도 있어요.
어, 어. 그렇게 보시나요?
네.
아, 우리 조보아 해설위원.
전 그렇게 보여요. 왜냐하면 대표님이 이제껏 한마디도 없으셨어요.
네네. <laughs> 어, 네네.
말이 원래 되게 많으신데
세 개?
자, 재채기를 한번 크게 한 걸로 봐서는 조금 맵게 하지 않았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매운 걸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쭈꾸미는 매울수록 잘 팔릴 수도 있어요. 네.
어, 자, 이제 이제 반찬 세팅은 다 됐습니다.
젊은 친구들한테. 아, 그러네요.
반찬 세팅 다 됐고, 어, 쭈꾸미의 철판 요리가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음.
두 가지씩 지금 올려놨죠?
네.
예, 다시, 그렇죠.
초록색, 빨간색.
빨간색은 백종원, 초록색은 사장님.
사장님 거.
네. 좀 떨리는데? <laughs> 떨려도 또 할 말은 다 하잖아요.
예, 예.
아, 예, 반- 맨날 반팔 입어요.
그러게.
더워요, 주방에서.
어,
불 앞에서 하니까 더워서요.
음.
더우시죠?
안 더워요.
<laughs> 덥죠? 저는 더워서 더 이상은 못 입어요, 옷을.
더 이상은 어디 뭐.
예.
네네. 자, 여기는 다시 공덕동 수산길입니다. 아, 지금부터 어, 이제 쭈꾸미 양념 대결, 어, 우리 백종원 대표의 양념과 그리고 여사장님의 양념 맛을 보시고 연령대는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네. 칠십 대까지.
예.
칠십 대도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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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상의 없이 칠십 대까지 섭외를 했네요. 예, 여기 저, 왜 뭐가 문제가 됩니까?
아니, 우리가 지금 저, 젊은 층을 노리자고 한 건데, 음, 뭐 일단 봐요.
네네. <laughs> 예, 예.
어, 난, 저, 저, 난 젊은 분들만 하는 줄 알고.
아, 그렇습니까? 예, 젊은 분들도 어, 있고.
그리고 좀 약간 좀 나이 드신 분도 있고. <laughs> 네.
소감이 어떠세요, 지금?
괜찮습니까? 저희가 구성을 스무 명을 예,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팔십 대 좋아요.
좋아요.
오.
<laughs> 네, 좋아요.
나이 드신 분 좋아요. 예, 예, 예. 됐습니다. 열 분이 들어가서 두 가지 이 쭈꾸미 이 철판 맛을 볼 거고요.
나 매운 거 못 먹어. 저거 너무 매운데?
어.
약간 맵게 했죠, 일부.
예, 예, 예.
왜냐면 나는 쭈꾸미 좀 강한 맛이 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어.
아, 그냥 안전하게 갈 걸.
음. 혹시라도 오늘 저, 어, 표가 좀 덜 나오더라도, 예.
저요?
예, 예. <laughs> 혹시 미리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아니, 오늘 분명히겠지만 이거는.
예. 저도 크게 뭐 이렇게 막 속상한 일은 아닐 겁니다.
<laughs> 아, 약간 불안한데?
예, 예, 예. 아니, 우리 저 여사장님은 굉장히 좀 긴장하고 계신 것 같아요. 말씀 한마디도 없으신데요.
어떠세요? 자신감이 좀.
예.
아, 그래서 제가 힘이 좀 돼요.
어, 힘이 돼요?
네.
오.
예. 저희가, 아, 저희
제 편이 많아서.
아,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응원하지가 맞아요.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예.
보니까 이게 좀 이게
빨간색 맛있다라는 얘기가 나.
아, 네네.
아, 이제야 숨 한번 돌립니다.
아, 네. 일단 한 표라도.
한 표 있나 보다. 한 표 있나 보다. 한 표 있나 보다.
예, 만 원 벌었습니다.
만 원, 예, 예. 자기가 마음에 결정한 곳에 이제 밥값을 넣으실 겁니다. 이제 시간이 다 됐고요. 어, 마음의 결정들 하고 계십니다. 자, 나왔습니다. 한 분이 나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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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입니다. 자, 나왔습니다. 한 분이 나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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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입니다. 아, 사... 자, 두 번째, 두 번째. 오, 오, 어머, 오, 세 번째. 오, 몰표, 몰표.
이거 여기다.
지금 초록색이 네 표가 들어갔습니다.
아, 이게 짰나?
순간적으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하냐.
너무 짰었나?
이게. 야, 오, 오.
출구조사랑 너무 전혀 다르니까.
아까 현장에서 적어준 내용이랑.
엄마?
어머. 아, 지금. 아, 지금.
저기, 저기.
앤디를 왜 쳐다보는 거야? 앤디를 왜 쳐다보는 거야? 앤디를 왜 쳐다보는 거야? 자, 근데 일곱 번째
그러니까.
오, 오 대 이.
손님은 빨간색, 여덟 번째 손님 빨간색.
오 대 사. 오!
자, 오 대 삼, 오 대 삼. 우리 사장님 세 표 정도 예상했는데 이미 다섯 표 받았고요.
우와.
우리 백종원 대표가 세 표 받았습니다. 이제 두 명 남았습니다. 두 명 지금 남아서 있는 남자분, 남자분들. 남자분들. 야, 이거 예상 밖에. 두 분, 어, 서로 나눠서 갑니다.
이야.
육 대, 육 대 사. 전반전 끝났습니다.
아이고, 허리야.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아, 예상을 뒤엎고, 예상을 뒤엎고, 얘기, 얘기 분위기는 빨간색이 많았었는데.
그러니까.
그러게요.
와, 이게 웬일이죠? 육 대 사입니다. 육 대 사.
야, 이유 좀, 일, 그러니까 종이, 종이를 읽어봐야지.
예, 이는 잠시 후에 시작해 볼 테고요. 어, 다시 이제 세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일단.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 이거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예, 우리 사장님 지금 예, 웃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네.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예, 예, 예. 아, 네네. 예, 예. 아, 예. 아, 우리 저 조의원님. 조의원님. 아, 많이 저 표정 관리 하시던데요.
네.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네. 사장님 방금 저한테 웃으시면서 <laughs> 기분 좋으셔서.
예, 그렇다, 그렇다니까. 여기서 십육 년을 했고, 아까 점심시간 상황 봤잖아요.
그렇죠. 네. 아니 근데 후반전이 나이대가 또 있으시잖아요.
네. 그러게 지금 저한테 사실 실시간 연령대를 사실 줬는데, 전반전에 드시면 열 명 가운데 여덟 분이 이십, 삼십 대입니다. 그 사십, 오십 대가 두 분밖에 없고, 후,
그러니까 그러면 백 대표님한테는 전반전이 훨씬 유리했단 말이에요.
전반전에 대표님이 좀 표를 많이 가, 뭐 넣으셨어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여씨, 골 때린다, 씨.
깻잎을, 응? 깻잎을 좀 주고 밥도 좀 주고 주고.
깻잎하고 콩나물을 추가로 주고 내가 볼 때는 중간에 불 조절을 하거나 불 꺼줘버려.
어,
어, 어, 꺼줘버려야 돼. 자기들이 계속 졸여버리니까. 어.
밥이 모자르면 상태에서
또 오신다. 어, 대, 대표님. 다시 오시는데? 어.
아, 아 바로 끝나셨나요?
바, 바로 세팅하셨어. 예, 예. 네.
세팅은 돼 있었어요.
그, 금방, 금방 하시네.
초반에 오래 걸리셨구나.
네네. 아, 예, 예.
아,
<laughs>
하나, 둘, 셋.
어머님 표정이 훨씬 밝아지셨네요.
그, <laughs> 어머니, 어머니 감추지를 못하시네요. <laughs> 저희 무서워요.
대표님 눈치 보고 있어요.
<laughs> 눈치 보고 있어요. 예, 예.
후반전 포기했어. 포기, 포기.
어, 저희가, 그럼 저, 저희는, 아, 후반전 말씀드려요?
연령대가 어떻게 된다 그랬지? 예.
이십 대 한 명, 삼십 대 세 명, 나머지는 다 사십 대에서 칠십 대. 예.
그지? 더 매워.
아, 이게 저 그 전반전 결과 뭐, 뭐 좀 성급한 음, 판단이긴 합니다만은.
작가님 기도하고 계세요.
네네. <laughs> 이 대결을 주선한 메인 작가 지금 아 굉장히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 예.
아,
근데 나는 기본적으로 둘 다 맛있다.
음.
나는 둘 다 저런 분이 어디를 선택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아까 전에 밥이랑 이런 거 안 나온 게 너무 아쉽네요.
음.
네.
예, 지금 아직 결과도 안 나왔는데 아, 분위기는 굉장히 지금 싸늘하게 식어가고.
아니, 아니, 미리.
예, 예.
저 이제 왔는데.
아, 그지.
<laughs>
혜인이처럼 좀 싱겁게 먹는 사람들한테 이게 좋고, 나처럼 좀 자극적인데 술도 먹는 사람은 이게 좋고.
어, 맞아요. 그게 우리가 노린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예, 예.
안주용.
밥이랑 잘 어울리는 쭈꾸미 요리하고 지금 술이랑 잘 어울리는 쭈꾸미 요리가 좀 다르다라는 의견이세요. 빨간색이 백종원 대표, 녹색이 여사장님입니다.
이번엔 몇 표 예상하세요? 솔직하게.
하지 마요, 좀 적당히 좀 해요. 지금 <laughs> 대표님 지금.
솔직하게 몇 표 예상하세요?
예? 솔직하게.
글쎄요.
자, 후반전 투표. 자, 한 분 나옵니다. 한 분 나옵니다.
아, 여자분이다, 여자분. 오, 여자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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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자분, 여자분.
어?
어, 나이 드신 분인 것 같은데.
나이 드신 분이죠?
네네네, 나이 드신 분인데 빨간색 육 대 오가 됐습니다. 여자분 투표했습니다. 육 대 오.
자, 잘못 넣으신 거 아닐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육 대 오. 그냥 뭐 세, 생각도 안 하고 육 대 오.
설마 와서 다시 빼는 건 아니겠지?
빨간색. 자, 또 여성분 한 분 더 나오시고요. 여성분이. 자, 빨간색 백종원, 초록색 사장님. 자, 어디? 두 번째, 오! 두 번째, 오! 이게 언제입니까? 동점이 됐습니다. 이십 분인데.
아니 내가 연세 있으신 분 취향인가?
강하시네. 나이가 좀 있으신, 오십 대신 것 같은데. 육 대 육이 됐습니다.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습니다. <laughs> 자, 아, 자, 네네네, 네, 나.
아, 나 진짜 포기했는데.
네네. 자, 남아있는 분 여덟 분이고요. 이제 두 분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초록색 사장님, 자, 어디? 아, 백종원. 이번에는, 야! 백종원! 아, 네네, 안심하게, 안심하게.
아,
아, 예, 아, 조보아 씨가 굉장히 초조하신가 봐요, 지금. <laughs> 네네. 어, 지금 이 손톱으로 지금 입, 예, 입술에 있는 뭐, 뼈, 이게 부풀하기를 지금 뜯어내고 있어요, 지금. 본인도 모르게.
재밌어요.
<laughs> 이런 재미로 보는 거거든요. 오, 오!
팔 대 칠이에요.
투표됐습니다. 팔 대 칠입니다. 팔 대 칠입니다. 아, 이, 이 안이 이렇게 조용했었나요? <laughs> 예, 누구 숨도 못 쉬고 있습니다. 숨 죽이면서 지켜봅니다. 들어갑니까? 투표! 아! 백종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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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표째, 아홉 표째! 구 대 칠로 다시.
아우, 씨, 한 표만 나오면 된다.
아, 예, 이제, 예, 이제. 빨간 쪽이냐? 빨간 쪽! 녹색, 녹색! 어! 녹색, 어! 아, 깜짝 놀랐네요.
지금 그러면 현
이번에는 야! 백종원! 이게 웬일입니까? 투표에게 투표를 하면서 십일 대 칠이 됐습니다.
어우,
네, 십일 대 표!
빨간 쪽으로 갔는데.
아, 빨간 쪽입니다. 빨간 쪽입니다. 아, 역시 백종원 대표가 한 표 더 받으면서 열두 표. 자, 이제 마지막 투표. 자, 백종원이냐? 사장님. 아, 백종원 씨에게 투표가 됐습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자, 이렇게 되면서 결과가 나왔네요.
아우.
최종 결과가 나왔습니다. 총 전반과 후반으로 나뉘어서 열 명씩 투표를 했는데요. 이십 명 투표 결과 아, 십삼 대 칠. 예, 아, 저희 제작진 입장에서도 훈훈하게 마무리가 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되게 <laughs> 예쁜 대결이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뭐 지금 뭐 안절부절 지금 완전히 지금 분위기가.